네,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오늘은 수제 몰드 퍼티 만든 거 소개해볼 건데요. 수제 몰드 파티도 되고 수제 몰드 <clears throat> 몰드 점토도 됩니다. 네, 먼저 이게, 그리고 제 손이 지금 흐르는 점토 만들어서 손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이건데요. 윤기가 나요. 되게 반짝거리고. 제가 구독자가 30명 되면 올리겠습니다. 아주 큰 꿈. <laughs> 제발 구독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구독자가 없으면 할 재미가 좀 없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좀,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강요하는 거 아니고요. 안 하시고 싶으시면 안 해도 돼요. 근데 하시면 좋다는 거죠. 이렇게 반짝거리고요. 이게 윤기가 되게 많이 나요. 이게 제 출처 같은데요. 이게 몰드가 어떻게 떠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잘 떠지는지. 제가 이 그릇으로 한번 떠볼게요. 먼저 얘를 동그랗게, 이 종이에 붙어도 떼져요. 동그랗게 해주시고요. 눌러주시고 받침 부분 빼고 이렇게 해주세요. 제 목소리가 갈라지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고 빼볼게요. 이게 진짜 몰드가 잘 떠져요. 이렇게 되는데요. 제가 모양이 지금 흐트러진 이유는 이게 마르고 떼면 좋고요. 진짜 이게 액체 괴물은 아닌데 액체 괴물 같긴 같고, 그리고 살짝 몰드 점토, 진짜 몰드 점토 같아서 이거 구독자 30명 되면 꼭 올리겠습니다. 20명만 돼도 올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30분, 1시간 정도만 놔두면 이게 말라요. 그래서 떼시면 진짜 말랑말랑하고 몰드가 되거든요. 이거를 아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앨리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